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착해 빠져가지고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래? 근데 이거 너무 이상한 말 아닙니까? 착한 사람이 행복하고 잘 살아야 정상인 사회 아닙니까? 그런데 왜 어른들은 인생의 지혜를 가르친답시고 아이들에게 착해 빠져가지고 라는 말을 할까요? 왜냐하면 착한 사람이 살기 어려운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사상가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좋은 사회는 착한 사람들이 살기 쉬운 사회이다. 우리 사회는 좋은 사회입니까? 좋지 않은 사회입니까? 여러분, 착한 사람들이 살기 쉬운 사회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실현되어야 하는지 아십니까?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어야 합니다. 사회에 정의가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착한 사람들이 살기 어려운 사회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의가 실현된 사회를 이루라고 명하시고 착한 사람들이 살기 쉬운 사회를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회 정의가 결여된 것을 외면한 채 그저 예배만 드리며 나만 잘 되면 되지, 그런 머리 아픈 일에는 간섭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여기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아모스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바로 예언자 아모스가 사회에 만연한 불의에 대해 강력하게 고발한 예언서입니다. 예언자입니다. 아모스는 정의롭지 않는 세상을 향해 정의롭지 않은 세상을 외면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자들을 향해서 경고와 분노를 터뜨린 예언자입니다. 오늘 아모스 사 장에도 그 신랄한 경고가, 경고와 분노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아모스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라고 강력히 규탄하고 있습니다. 이 바산은 갈릴리 호수 동쪽에 위치해 있는 지역으로 풍부한 목초지로 유명합니다. 당연히 이 바산 지역의 가축들은 살이 잘 오른 등급이 아주 높은 가축들입니다.
바산의 암소들은 북이스라엘의 상류층을 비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산의 암소들아를 제가 풀어서 말해보겠습니다. 힘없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압제하면서 얻은 것을 가지고 살만 찌운 자들아. 살만 디룩디룩 찌운 자들아. 바산의 암소들아라는 이 표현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보다 더 과격한 표현입니다. 설교 시간에 과격한 말을 사용하지는 못하겠고 예언자 아모스의 분노가 담겨있는 규탄입니다. 이 바산의 암소들은 타인의 아픔과 힘듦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만 좋은 거 먹으면 되고 자기만 좋은 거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기만 좋은 거 먹고 자기만 좋은 거 얻으면 힘없는 사람이 굶어 죽던 고통의 밑바닥에서 전전긍긍하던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행동을 너무나도 싫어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혹 주전 팔 세기 아모스 예언자가 지금 우리 시대에 계셨다면 우리를 향해서 야, 이 바산의 암소들아! 라고 호되게 질책하지 않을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평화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평화. 평화의 반대말은 여러분 독점입니다. 독점. 혼자 독식하는 것이 평화의 반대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평화를 원하십니다. 평화. 힘, 힘있고 경쟁력 있는 사람들이 독식하는 것이 뭐 어떠냐고, 당연한 것 아니냐고, 억울하면 지도 부자가 되던가 하며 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무시받는 것을 응당히 당연히 여기는 그 생각들, 지들이 가난하고 힘없기 때문에 그렇게 당하는 거지 문제될 것이 없다고 당연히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기는 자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루 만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성도 여러분, 다른 말 더 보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행동을 이만큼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이 아모스의 예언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의 멸망이라는 역사로 성취되었음 또한 우리 기억함으로 경각심을 가집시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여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사 절과 오 절 말씀이 아모스 사 장에서 우리가 새겨야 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베델과 길갈 어디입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한번 보십시오. 아침마다 드리고 삼 일마다 십일조 드리고 수은제 드리고 낙헌제 드립니다. 우리는 정성이 부족한 예배에 대해서만 문제를 제기해 왔습니다. 그런데 예언자 아모스는 지금 엄청 정성을 들여, 정성을 들여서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가 아니라 너희가 기뻐하는 제사라고 예언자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선포합니다. 아모스는 베델로 감이, 길갈에서 길갈로 제사를 드리러 감이 범죄함이라고 확언합니다. 제사를 드림이 자신의 욕망을 해결하기 위함의 목적이라면 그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아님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지금 북이스라엘 상류층은 자신의 배만 채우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배고픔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회에 만연한 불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이 사회에 만연한 불의의 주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께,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답시고 나와서 하나님의 제사 정신에는 관심도 없고 자신이 더 배부르기를, 자신이 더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얻기를 바라는 목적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제사 드림이 범죄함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범죄입니다. 왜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가나안의 여타의, 여타의 우상과 동일하게 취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의 여타의 우상들은 욕망이 투영된 허상이기에 사회 정의 이런 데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관심이 있습니다.
제사에 관한 규정 여러 군데가 있지만 제가 한 군데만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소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소원물을 가지고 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독점이 아닌 평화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회의 정의가 살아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평화를 이루고 정의를 위해서 힘써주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입니까? 그저 나만 기뻐하는 예배입니까? 우리 한국 기독교가 이러한 부분을 등한시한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스스로에게 제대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회 정의를 외면한 채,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외면한 채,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사회 현상이라고 나와는 상관이 없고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며 외면한 채, 그저 자신의 잘된만을 바라며 예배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풍성함을 허락하지 않겠다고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면서 좋은 사회는 착한 사람들이 살기 쉬운 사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착한 사람들이 살기 좋은 사회, 살기 좋은, 살기 쉬운 사회를 꿈꾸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회를 꿈꾸는 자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이고, 그 사회를 꿈꾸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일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모스의 예언 앞에 우리를 세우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관심이 있음을 알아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를 꿈꾸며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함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옵시고 감사드리며 평화를 완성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